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오늘은 여기 참깨를 심었던 밭인데 저희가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얘를 걷지를 못했었어요. 이게 풀도 이게 지금 다 풀입니다. 그래서 얘를 쉽게 걷는 방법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주 강아지랑 아주 난리 났습니다. 저희 뭐야, 트랙터가 오니까 잠시만요. 저희 트랙터로 걷는 방법, 이게 도저히 손으로는 걷어지지가 않습니다. 아이고 씨. 예. 손으로는 걷어지지가 않아요. 저 트랙터로 연결해서 걷는 방법인데요. 이게 지금 저기 고구마, 이게 고구마 캐는 기계지. 고구마나 감자 캐는 기계거든요. 근데 이거 저희 저기 농업기술센터 가면 거의 뭐 한 10,000원이나 20,000원 정도 임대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안 걷어지는 비닐, 저는 이런 밭에 풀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안 걷어지는 비닐은 이걸로 걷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기 뭐야 이걸로 기계를 이용해서 비닐 걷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성자아빠 운전하시오. 야, 이거 손으로는 진짜 지겨도 안 걷어져. 일로 와봐. 이게 손으로는 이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풀 같은 게 이렇게 엄청 많아가지고요. 손으로는 도저히 비닐이 찢어지고 이거 한 줄만 걷으려도 하루 종일은 걸릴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야야야, 아이고. 여기서 해요. 야, 심지어 여기. 에? 아니요, 안 따라가야 더 편해. 됐어.
이렇게 이걸 기계를 이용해서 비닐을 걷으면, 응? 이렇게 안 걷어지는 비닐, 이거 손으로 이거 진짜 한 며칠 해도 이거 걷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 기계를 이용해서 지금 걷으면 한 1시간 정도면은 다 걷을 것 같습니다. 엄청 편해요. 근데 거의 시골은 뭐 조그만 텃밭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손으로 걷어도 이렇게까지 방치하진 않으실 겁니다. 텃밭은. 근데 저희는 농사가 좀 대농이신 분들은 이렇게 뭐야 좀 바쁘다 보니까 좀 손이 안 가서 이게 좀 가을 같은 경우 여름이나 가을 조금만 방치해도 이 풀이 완전히 산입니다. 그래가지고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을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여기에다가 이제 제초제를 뿌려 놨다가 이제 지금 다 말라가지고 지금 3월, 오늘이 3월 9일인가? 그렇거든요. 일요일인데 오늘 3월 10일?
3월 10일이요?
3월 10일 일요일이라 저희 고추밭 정리도 할 겸 해가지고 이 밭까지 다 정리하려고 지금 나왔는데, 고추밭도 한 1400평 지금 한 4시간 걸려서 비닐은 비닐대로 하고 또 다른 거 뭐 고추 말뚝이니 뭐니 다 해서 갖다 놓고 지금 여기 참깨밭을 지금 나왔거든요.
3시간, 4시간.
그래서 이거 한 1시간 정도 걷고 이제 치우면 오늘 저 밭 정리는 거의 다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뭐 심으시려고요?
여기다는 콩을 심을 예정입니다.
어떤 콩이요?
메주콩.
이만큼 다요?
아, 이게 뭐 많간? 이게 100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저쪽에 거의 우리 콩도 한 4000평 정도씩 심습니다. 근데 올해는 저쪽 2000평하고 여기 1000평하고 한 3000평 정도만 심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기 고추밭 정리된 거는 나머지는 뭐 심어요?
콩은? 고추밭 정리된 곳은 저희가 오늘 고추는 한 2500개에서 3000개 정도만 심을 예정이거든요. 올해는 그거 심고 나머지 저 밭이 한 3000평 되는 밭입니다. 그래서 고추밭 심고 또 고구마 조금 먹을 거 심고 나머지는 다 참깨 한 1500평, 참깨 1500평, 올해는 들깨 500평 이 정도 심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저기 뭐야, 밭은 언제 만드시나요? 고추밭?
고추밭은 저희가 4월 10일 날 정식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저 퇴비 쌓아놓은 거 보셨죠? 소퇴비 저거를 이제 뿌린 다음에 고추밭이 정리가 됐으니까 뿌린 다음에 일단 노타리를 쳐놓고 이제 심는데 노타리 치는 거는 앞으로 한 10일 정도 후면은 거름을 피고 노타리를 우선 쳐놨다가 이제 심기 일주일 전에 뭐 이런 거 저런 거 탄저 예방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다 뿌린 다음에 이제 다시 두둑을 만들어 가지고 고추를 4월 10일 날 정식할 예정입니다.
그럼 앞으로 10일 후부터는 밭 만드는 과정부터 순차적으로 영상이 올라가겠네요?
아유, 당연하죠. 올해부터는 자세하게 자세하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자세하게 올릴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